말씀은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11장 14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수께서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니 귀신이 나가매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는지라. 무리들이 놀랍게 여겼으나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또 더러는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구하니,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나와 함께 하지 아니하는 자는 나를 반대하는 자요 나와 함께 모으지 아니하는 자는 해치는 자니라.
더러운 귀신이 사람에게서 나갔을 때에 물 없는 곳으로 다니며 쉬기를 구하되 얻지 못하고 이에 이르되 내가 나온 내 집으로 돌아가리라 하고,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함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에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아멘. 오늘 처음 오신 분도 계시고 또 여러분 반가운 얼굴을 뵙게 되어서 너무 감사하고 제가 기쁩니다. 우리 모두가 이런 마음을 담아서 옆에 있는 분들을 함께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이 최고입니다. 시작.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당신이 최고입니다. 오늘 최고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생애의 최고의 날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주변에 혹시 귀신 들린 사람을 본 적이 있으십니까?
귀신 들린 사람의 고통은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정말 힘들게 살아갑니다. 자기를 자기 마음대로 하지를 못하거든요. 자기 생각은 있는데 말은 엉뚱한 말을 하고, 자기 이성도 있는데 또 엉뚱한 행동을 하고, 정말 참 너무너무 안타까운 그런 모습들이 많아요. 제가 언젠가 한번 학습 교육을 할 때에 무당이었던 분이 예수님을 믿고 이제 학습 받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그때 그분이 여자분인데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목사님, 정말 괴롭습니다. 정말 힘듭니다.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자기가 평생 살아오면서 술에 찌들려서 담배에 찌들려서 여자분인데 그렇게 사셨다 그래요. 밤낮이 없다 그럽니다. 밤에도 잠자다가 새벽 1시에 깨우면 자기도 모르게 일어나가지고 자던 옷 그대로 그냥 양말도 신지 않고 슬리퍼 끊고 이렇게 끌려나가서 자기 의지가 아니죠. 바닷가에 가서 밤새도록 헤매고 다니다가 정신이 들어서 보면 해가 떠 있고, 그래서 괴로워서 술도 많이 마시고 담배도 많이 피고 정말 괴롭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기가 하는 게 아니잖아요. 자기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잖아요. 제가 또 귀신 들린 사람 이렇게 만났을 때 보면 정말 엉뚱한 이야기 너무 많이 하고 엉뚱한 행동들 많이 하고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보게 됩니다. 우리 누가복음을 지금 살펴보고 있는데 누가복음 8장에도 보면 군대 귀신 들린 사람, 그 힘을 제어할 수가 없어요. 아무도. 쇠고랑을 채워놔도 그것도 끊어버리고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포악하여서 다른 사람들에게 행패를 부리기 때문에 그 사람 가까이 가려고 하지 않아요. 9장에 나오는 또 귀신 들린 아이, 그 아이는 간질 증세가 있었죠. 여러 가지 모양으로 이렇게 나타났는데 간질 증세가 있어서 아버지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시도 때도 없이 물불을 가리지 않고 물에도 엎어지고 불에도 엎어지고, 자기가 하는 것 아니잖아요. 귀신에 의해서 그렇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얼마나 괴롭겠어요. 그리고 함께 있는 가족들은 얼마나 속상하고 얼마나 힘이 들겠습니까? 오늘 예수님께서 말 못하게 하는 귀신, 오늘 본문에는 말을 못하게 하는 귀신, 그 귀신을 쫓아내셨습니다. 그러면 이 일은 얼마나 기쁘고 좋은 일입니까? 얼마나 감사해야 되겠습니까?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귀신에서 벗어나서 자기 이성을 따라서 자기가 살아갈 수 있으니까 얼마나 기쁘고 좋은 날입니까?
정말 이 사람을 축하해주고 감사하고 기뻐해야 되는데, 그러나 오늘 본문에 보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지는 않더라는 겁니다. 모든 사람들이 다 좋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 가운데는 이 기쁜 일, 이 감사한 좋은 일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그 일을 한 예수님을 비난하고 모함하는 그런 자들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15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그 중에 더러는 말하기를 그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고.
그 중에 더러는, 그 중에 대부분의 사람들이 예수님이 이 일을 했을 때 감사하고 기뻐하고 좋아했어요. 그러나 그 중에 더러는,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면 이 사람들은 예루살렘에서 내려온 서기관들, 바리새인들이라고 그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더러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비난하고 모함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시기와 질투입니다. 시기 질투하면서 예수님을 비방하고 모함하면서 이 귀신을 쫓아낸 이 귀한 일을 갖다가 귀신의 왕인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모함하고 비난을 했습니다. 여러분, 8장에도 보면 그 군대 귀신 들린 자, 예수님께서 그 귀신을 쫓아내고 귀신 들린 자가 온전해졌죠. 그때도 모든 사람들이 다 기뻐하고 좋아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그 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예수님에게 나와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제발 우리를 떠나달라고. 제발 떠나달라고. 오늘도 보니까 이런 귀한 일들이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났는데 모함하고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중요한 것은 이렇게 모함하고 비난한 사람은 하나님의 능력을 누리지를 못한다는 것입니다. 거라사인 지역에서 예수님이 떠나기를 원하며 간구하며 배척했던 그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맛보지 못했어요. 그곳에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그들에게 보여주셨을 거예요. 풍성한 은혜를 누렸을 거예요. 근데 누리지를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예수님도 많이 속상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에게 이야기합니다. 집이, 나라가 스스로 분쟁하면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스스로 싸우면 어떻게 설 수 있겠느냐? 사탄끼리 분쟁하면 사탄의 나라가 설 수 있겠느냐? 망한다. 사탄끼리는 절대로 안 싸운다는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하여 단호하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귀신을 쫓아낸 것은 귀신의 왕 바알세불을, 귀신을 힘입어서 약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고, 나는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귀신을 쫓아낸 것이라고 단호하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20절을 한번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이 말은 나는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서 하나님의 능력으로 쫓아낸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니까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을 비난하지 않고 이 사실을 하나님의 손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낸 것을 인정하는 자, 그것을 받아들이는 자는 이미 그들에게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였다. 하나님의 나라를 누리고 하나님의 나라의 기쁨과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과 하나님의 나라의 그 은혜를 충만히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정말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하십니다. 더 강한 자 이야기를 하시죠. 오늘 제목을 제가 더 강한 자 이렇게 했는데 더 강한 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자, 21절 22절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강한 자가 무장을 하고 자기 집을 지킬 때에는 그 소유가 안전하되 더 강한 자가 와서 그를 굴복시킬 때에는 그가 믿던 무장을 빼앗고 그의 재물을 나누느니라.
강한 자가 집을 지키면 아무도 그 집에 있는 것들을 약탈해 갈 수 없고 빼앗아 갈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이 누리고 있는 것들을 빼앗아 갈 수 없다는 것이죠. 그러나 이제 22절에 보니까 더 강한 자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원래 헬라어 원어에는 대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대는 그러나예요. 강한 자가 집을 지키면 아무도 빼앗아 갈 수 없는데, 그러나 그 강한 자보다 더 강한 자가 오면 빼앗긴다는 것이죠. 이 더 강한 자가 누구일까요? 예수님이 지금 하시고자 하는 말씀이 뭡니까? 귀신은 강해요. 사람이 이길 수가 없어요. 사람의 힘보다 훨씬 더 강해요. 그 강한 자가 지키고 있다 할지라도 더 강하신 예수 그리스도가 오면 그 귀신은 굴복하고 쫓겨 나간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내가 더 강한 자라는 거예요. 사탄이 아무리 강해도 군대 귀신 아무도 제어하지 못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께서 오시니까, 더 강한 예수님이 오시니까 벌벌 떨지 않습니까? 다 떠나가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은 내가 귀신의 힘을 입어서 귀신의 힘을 빌어서 귀신을 쫓아낸 것이 아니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손, 하나님의 능력으로 귀신을 쫓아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하고 싶은 첫 번째 말씀은 이것입니다. 내가 더 강하다. 누가 더 강하다고요? 귀신이. 여러분이 두려워하고 있는 그 존재가 누구든지 귀신은 다 두려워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그 귀신보다도, 너희들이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그 모든 요소보다도 내가 더 강하다. 내가 더 강하기 때문에 내가 가면 그 모든 것들이 굴복되어지고 다 다스려지고 다 극복되어진다는 것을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원래 우리도 마귀의 종이었습니다. 사망의 권세 아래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더 강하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마귀를 결박하고 우리를 마귀의 손에서 건져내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있는 것이에요. 예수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말씀은 내가 더 강하다. 그리고 내가 너희들이 강하다고 느꼈던 그 마귀의 손에서 그 결박을 풀고 너희들을 건져내었는데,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이 하시고 싶은 말씀은 너희들이 빈집이 되어서는 안 된다. 주인 없는 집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주인 없는 빈집이 되면 안 된다. 그것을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25절 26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가서 보니 그 집이 청소되고 수리되었거늘 이에 가서 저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들어가서 거하니 그 사람의 나중 형편이 전보다 더 심하게 되느니라.
쫓겨났던 귀신이 돌아와서 보니까 빈집이 되어 있는 거예요. 마음은 깨끗하게 청소되고 좋은 환경이 되는데 아무도 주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 가서 다른 귀신들을 더 데리고 와서 일곱을 데리고 와서 그 안에 들어가서 오히려 그 사람이 이전보다 더 힘들게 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회개하고 뉘우치는 것으로 끝내서는 안 됩니다. 더 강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의 주인으로 모셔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안전합니다. 더 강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이 되어 있으면 어떤 귀신도 어떤 것들도 나를 엄습할 수 없고 나를 지배하고 다스릴 수가 없습니다. 내가 주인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는 귀신을 이기지 못하고 나는 그것들을 이기지 못하도 예수님이 내 마음의 주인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으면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더 강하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 내가 예수로 충만하면 나갔던 귀신이 다시 들어와도, 아니 일곱을 데리고 와도 나는 안전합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시고 예수로 충만하니, 더 강하신 분이 내 안에 가득 채워져 있으니 어떻게 비집고 들어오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런 복음송 부르지 않습니까? 난 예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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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충만하네.
여러분 늘 예수로 충만해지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로 충만하면 귀신뿐만 아니라 세상의 어떤 풍파도 어떤 어려움도 두렵지 않습니다. 만왕의 왕 되시고 더 강하신 예수님이 나와 함께 싸워주시고 함께 감당해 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기 때문에 내가 모든 것들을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로 충만해야 합니다. 어떻게 하면 예수로 충만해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 안에 가득 채워지고 여러분의 생각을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할 때 그때가 바로 예수로 충만한 것이에요. 그래서 늘 하나님 말씀 듣기를 힘쓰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읽는 것을 힘써야 돼요. 내 안에 하나님의 말씀이 차곡차곡 가득 채워지면 그 하나님의 말씀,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고 말씀은 곧 예수님이시니까 예수로 내가 충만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들을 때도 그냥 흩어 듣는 것이 아니라 정말 좋은 밭, 착하고 좋은 마음으로 또 그것을 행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 좋은 밭에 좋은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때에 그 말씀이 흥왕하여 여러분 마음속에서 세력을 얻어서 여러분의 생각도 지배하고 다스리고 모든 것들이 말씀의 다스림 아래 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말씀으로 충만한 것이고 예수로 충만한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말씀으로 예수로 충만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은혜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예배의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은혜가 충만하고 예배 드리면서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고 하나님의 영광으로 하나님의 것으로 하나님의 생각으로 내 안에 가득 채워지는 그 모습이 바로 예수로 충만하고 더 강한 것으로 충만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그렇게 되어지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옆에 계신 분들에게 그렇게 인사합시다. 예수님이 더 강하다잉. 이렇게 한번 더 하겠습니다. 따라합시다. 예수님이 더 강합니다. 아멘. 예수님보다 더 강한 것은 없습니다. 예수님은 무엇보다도 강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게 뭐예요? 여러분이 강하다고 생각하는 것, 내가 감당 못하겠다고 생각하는 그러한 것들이 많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그것보다도 더 강하십니다. 예수님은 질병보다도 더 강하십니다. 예수님은 죽음보다도 더 강하십니다. 예수님은 풍랑보다도 더 강하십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시고 모든 만물의 주인이신 다스리시는 주권자이십니다. 그래서 모든 것들을 다 이기십니다. 아무도 예수님을 대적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에 보십시오. 귀신도 예수님의 이름 앞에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떨지 않습니까? 우리가 강하다고 생각하는 그 귀신도 예수님의 이름만 들어도 벌벌 떱니다.
예수님보다 강한 자가 없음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가 더 강해요. 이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이것을 신뢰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런 표현을 한번 써보겠습니다. 가장 큰 죄가 뭐냐? 예수님이 더 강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이 가장 큰 죄. 가장 어리석은 일이에요. 예수님이 더 강하다는 것을 인정하지 못하는 사람이 가장 어리석은 사람입니다. 부끄러운 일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쉽게 낙심해버리고 실망하고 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이 더 강하심을 믿고 그 예수님을 나의 마음속에 주인으로 모시면 내가 강한 자가 됩니다. 왜? 나의 주인은 더 강하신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모시면 내가 더 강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모시면 안전합니다. 얼마 전에 제가 설교하면서, 누가복음 설교하면서 예수님을 모신 배는, 뒤에 이야기해 보십시오. 예수님을 모신 배는 뭐 하지 않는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괜히 물었어요. <laughs> 일부 예배 때는 이 대답을 잘 하시던데 갑자기 생각이 안 나죠. 예수님을 모신 배는 풍랑이 일어도 파손하지 않는다. 예수님을 모신 인생은 더 강한 예수님을 모셨기 때문에 어려움을 당할 수는 있지만, 힘겨운 일을 만날 수는 있지만 절대로 파손하지 않습니다. 안전합니다. 이런 말 있죠. 죄송합니다. 제가 놈자를 써서. 뛰는 놈 위에 어떤 놈이 있어요? 잘하시네. 뛰는 놈 위에 나는 놈. 그러면 나는 놈 위에 누가 어떤 놈이 있어요? 누가 이런 이야기 하더라고. 나는 놈 위에는 운 좋은 놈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뛰고 나는데 그것보다 영 못한데 운이 좋아가지고 모든 것들이 된다고. 뛰는 놈 위에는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는 운 좋은 놈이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여러분, 뛰는 놈 위에 나는 놈이 있고 나는 놈 위에 더 강한 예수님을 모신 사람이 있습니다. 뛰고 날아도, 여러분, 뛰고 날아도 잘 뛰는 사람도 다리 부러질 때가 있어요. 날개가 꺾일 때가 있어요. 그러나 더 강한 예수님을 모시면 그런 일이 없어요. 예수님께서 책임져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여러분, 더 강하신 예수님을 모시면 환난이 오고 핍박이 와도 우리는 다 극복하고 감당할 수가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을 묶고 있는 욕심, 여러분을 묶고 있는 상처나 두려움, 염려, 근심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이 계십니까?
내 힘으로 감당되지 않는 그런 일들 때문에. 그러나 여러분, 더 강한 자의 도움을 받으면 됩니다. 이게 이 범죄자를 경찰들이 체포할 때 체포하면 바로 수갑을 채우죠, 그죠? 그 수갑은 스스로는 풀 수가 없어요. 누군가가 도와줘야, 다른 사람이 키를 가지고 풀어줘야, 경찰이 도와줘야 풀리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를 묶고 있는 악의 세력, 어둠의 세력이 있어도, 나를 힘들게 하는 그런 세력이 있어도 더 강하신 예수님의 도움을 받으면 거기서 벗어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는 더 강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 더 강하신 분을 모시면 우리는 더 강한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두는 더 강한 자가 되어져서 여러분 앞에 있는 모든 것들을 감당해낼 수 있는, 극복해낼 수 있는 믿음의 사람, 승리의 사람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찬송가 348장을 함께 부르겠습니다. 마귀들과 싸울지라. 3절만 우리 같이 부르면서 봉헌하고 바로 이렇게 학습 세례 입교 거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가사에 보면 2절에 이런 가사가 있습니다. 무섭고도 더러운 죄 모두 떨쳐버리고 주 예수 붙들라. 여러분, 무섭고 더러운 것들, 힘든 것들 있습니까? 다 떨쳐버리고 더 강하신 예수님을 붙드시기를 바랍니다. 구주 예수 그리스도 크신 팔을 벌리고 너를 도와주시려고 서서 기다리시니, 할렐루야. 오늘 그 주님 품에 우리 모두가 안기게 되어지고, 또 성찬 예식을 통해서도 그 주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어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시간이 많이 없으니까 3절만 우리 같이 박수치면서 한번 찬양하도록.